예, 2호가 방침 일부 보류자. 우리 앞에 뭐 나왔어요? 예. <clears throat> 법규 방침 전면 보류자. 여기는 방침 일부 보류자. 맞죠? 자, 이것을 방침 일부 보류자 그 위에 거 보면 틀려. 그러니까 법규하고 방침 전면 보류 성격이 똑같다. 그리고 방침 일부 보류자는 훈련 일부 받는 사람이다. 이거잖아요. 예, 방침 일부 보류자는, 예, 근데 여기를, 예, 이 방침 일부 보류가 22명입니다. 예, 방침 일부 보류자를 방침 보류자 이렇게 되면 난이도 아주 있죠. 예. 자, 일부 보류자, 방일자. 과목 일부 보류 신분으로 180 이상 종사자의 해당 연도 훈련 시간은 방침 보류자 훈련 시간을 적용한다. 자, 일부 보류 신분은 180일 이상 기본 조건이 방일자 180일이죠. 앞에 180일 1년에 충족하면 해당 연도 훈련 시간은 방침 보류자 훈련 시간에 적용한다. 뭡니까? 자, 대학생이 180일 1개 학기 되면, 네, 방침 보류 훈련 시간 적용한다. 기본 훈련 8시간 받는다. 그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기본 조건이 여체 365, 계금 365, 방일자 180, 질심 180, 학기교사 180이었잖아. 앞에 배웠죠? 예. 그러니까 기본 조건을 충족하면 보류된다. 기본 조건 충족 못하면 뭡니까? 예, 훈련 부과한다. 그걸 연기 처리한다. 공식. 예, 그런데 여기도 지금 하나가 틀렸어요. 여기 어디가 틀렸어요? 해당 연도로 빼야 돼. 예전에는 180을 2023년도에 180 충족해야 되는 법이 개정되면서 바뀌었잖아. 바뀌어서 2023년 4년 걸쳐서 180일 되면 2023 또는 24 중에 한 개를, 예, 보류 조치한 이거잖아. 이것도 빼야 돼요. 해당 연도 조건이 다 없어졌어. 예. 자, 근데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문제가 되죠. 왜 그래요? 공부한 사람은 야, 강의 들을 때 해당 연도 조건 개정됐는데 이것도 오답 이렇게 해요. 지금 없어야 되는 게 정확한데 있어. 근데 이대로 봐야 돼. 악법도 법이다. 맞죠? 예, 그래서 자, 여기는 해당 연도를 삭제가 맞다. 근데 이렇게 돼 있다. 예, 그러니까 예, 시험 공부할 때 많이 한 사람이 이런 데서 틀려요. 예, 공부 적게 한 사람은 어정쩡하게 한 사람은 이거 고민 전혀 안 해. 예, 공부 많이 한 사람은 시간이 1시간 남으니까 이거 고민하다가 야, 오다가 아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훈령에는 이렇게 우리가 잘못 표현된 게 엄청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내용을 공부하면서 정확히 인지 못하면 시험 치면 당연히 몰라. 박스 안에 들어가면 무슨 말인지 몰라.
예, 이해됐죠? 예. 여러분도 공부할 때는 해당 연도는 삭제해야 된다. 근데 지금 아직 삭제 안 됐다. 근데 이거 뭐 훈령 나오고 몇 번 수정했는데 아직까지 삭제 안 돼요. 예. 예, 국방부에서는 이 내용을 전혀 몰라. 나뭐 180일 미만 종사자, 이게 뭡니까? 기본 조건 미충족이죠. 180일 미만 종사자의 부과된 훈련에 대한 이수자는 방침 보류 시간을 적용하지 않고 신분 연차에 의한 훈련 시간이요. 맞죠? 예, 기본 조건 충족 못하면, 예, 방침 보류 시간 조건 미충족이기 때문에 신분 연차, 원래 자기가 받아야 될 고유 훈련을 받는다 이거잖아. 근데 여기 또 지금 잘못된 게 있어요. 뭐를 지워야 돼요? 자, 부과된 훈련에 대해 이수한 자, 이 말이 필요 없어요. 예, 그냥 180 미만 종사자는 방침 보류 시간을 적용하지 않고 신분 연차에 의한 훈련 시간을 적용한다. 이거 얼마나 좋아. 근데 여기다가 옛날 거 부과된 훈련에 대해 이수한 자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지워야 돼. 예, 설령 부과된 훈련에 대한 이수한 자가 들어가면 뭐가 붙어야 돼요? 앞에다가, 예, 신분 연차의 훈련 시간에다가 이수한 시간을 공제한다. 그 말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옛날 뺏기 해놓고 이래. 예, 훈련 공부하면 답답해요. 예. 자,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부과된 훈련에 대해서 이수한 자, 뭐 있어도 관계없는데 사실 지워야 된다. 설령 들어가면 모든 것은 이수했으면 그 시간만큼 공제해 주잖아. 예. 그러면 신분별 연차별 훈련에서 이수 시간을 공제, 그게 들어가야 돼. 그게 빠졌어요. 여러분들 공부해 보면 이게 표현하고자 하는 뜻은 보여요. 예.